깨비농장 남부총판은 전국의 많은 농가를 돌아다니며 재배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귀농 귀촌 농가도 있고 다른 작물을 재배하시다 블루베리의 매력을 느끼고 전환한 농가도 많은데요. 전남 고흥에 위치한 깨비농장 남부총판에서도 블루베리 농가에 직접 방문하는 컨설팅을 하고 계셨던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버섯 농장에서 블루베리 농장으로 탈바꿈한 진도의 한 농가를 방문하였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시설을 활용하여 2023년 수지블루로 블루베리 재배를 시작한 농장입니다. 이미 근방에서는 비할 데가 없을 정도라며 성장세 하나만으로도 주변 농가를 평정한 농가인데요. 한껏 부푼 기대감을 안고 2024년 시즌을 시작하기 위해 전정 마무리 점검차 방문하였습니다. 가지를 자르는 방법, 꽃눈의 균일한 분배와 함께 초심자가 실수하기 쉬운 과다착과를 방지하기 위하여 주당 수확량을 가늠하는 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 전정을 마무리한 뒤 빠르고 안정적인 수확을 위한 하우스 내부 온도 관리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꽃이 한창 피어 수정 중일 때와 열매가 익어갈 때 등 시기별로 구분하여 하우스 내부 환경을 관리해야 합니다. 블루베리 꽃이 수정 중이라면 벌이 잘 활동할 수 있는 온도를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하우스 내부 온도는 벌이 활동하기 좋은 20에서 25도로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25도보다 더 높인다면 벌이 잘 활동을 하지 않으니 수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열매가 익어갈 때는 온도는 28도에서 30도로 관리해주세요. 30도 이상이 되면 열매는 빨리 익을 수는 있겠지만 열매가 작은 상태에서 익을 수 있습니다. 환경 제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방심과 무지로 인해 언제든지 단점으로 바뀌면 안 되겠지요? 가온하우스의 경우 저온 요구량을 충분히 채우고 가온을 시작하며 가온 시작과 동시에 블루마스터 G를 시비해 주셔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수십 년의 재배 노하우가 녹아든 블루마스터 시리즈를 가온하우스 시비표대로 시비해 주시면 되니 양분 걱정은 한방에 해결해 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블루베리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세요. 좋아요는 열이라는 깨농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농장 블루베리에 어딘가 이상한 점이 보이시나요? 다른 농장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올 한 해 재배와 수확 걱정으로 잠 못 이루고 계신다면 깨비농장 남부총판과 고민을 나누고 해법을 찾으세요. 깨비농장 남부총판이 성공의 지름길을 안내합니다.